자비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간밤에도 잠 잘 들게 하셨다가 오늘 이 찬란한 아침을 제게 허락하셔서 깨어나게 해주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시간의 정량이 점점 소모되고 있는데 정말 시간을 아끼고 슬기롭게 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입에서 나온 존귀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그 말씀의 비밀을 깨닫고 또 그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느 곳에 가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 모든 하는 일 능히 감당하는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물질을 얻을 만한 지혜와 능력도 하나님으로부터 오시, 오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지혜와 능력을 간구하며 그 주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을 가지고 만 가지 다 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착하고 충성된 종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착한 이들 될 뿐만 아니라 어떤 일도 맡겨진 일도 능히 감당해내는 유능하고 충성스러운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수고를 주님 손에 의탁하올 때 자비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강단 맡은 인천내리교회 김흥규 목사입니다. 오늘 예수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주신 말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더 정확하게 땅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부뚜막의 소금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만 소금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 소금된 직분을 잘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바닷물은 겨우 삼 점 오 퍼센트의 염기 때문에 짜다고 합니다. 구십칠 퍼센트 가까이가 맹물이지만 극소량의 소금기 때문에 바닷물이 짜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백 명 중에 세 명 정도만 소금 구실을 톡톡히 하면 이 세상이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나라의 기독교인 숫자가 백 명 가운데 이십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세상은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반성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세상의 소금으로 살기로 다짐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소금으로 사는 것은 어떤 삶을 의미할까요? 오늘 봉독한 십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은 참으로 귀하죠. 금이나 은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소금이 없으면 사람이나 짐승이나 생명 자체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차마 고도라고 하는 비단길보다 더 오래된 무역로가 있습니다. 중국의 차와 티베트의 말을 사고 팔기 위해 만들어진 옛길이란 뜻이죠. 그 위험천만한 낭떠러지 길을 목숨 걸고 여행을 합니다. 그 여행을 하는 진짜 목적은 소금 하나를 얻기 위해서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금이 없이는 사람이나 가축이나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염전에서 생산되는 소금을 얻기 위해 위험천만한 길을 오다녔던 것입니다. 그 옛날 로마에서는 월급 대신에 소금을 주었기 때문에 월급을 뜻하는 샐러리도 솔트에서 왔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소금은 세 가지 기능을 합니다. 첫째로 소금은 정결제로 쓰이죠. 소금 자체가 순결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제사 지낼 때 소금을 뿌렸습니다. 레위기 이 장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금이 정결한 것처럼 오늘 하루를 바른 양심으로 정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소금은 음식물에 간을 치는 조미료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고 할지라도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맛이 나지 않지요.
소금 특유의 짠맛이 적당히 스며들어가 간이 맞을 때 맛이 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무미건조한 세상에 나가 간을 치고 맛을 내는 조미료 구실을 해야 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조미료 같은 역할은 말에서 나옵니다. 이웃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낙심케 하는 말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유쾌한 말, 격려하는 말을 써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경제적으로 윤택해졌고 과학과 의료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참으로 편리하고 안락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적으로 진정한 기쁨이 없습니다. 소금을 치지 않은 음식처럼 맛이 없죠. 오늘 하루 여러분 세상 나가서 어떤 말을 쓰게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쓰는 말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이웃에게 선익을 끼치는 아름다운 말이 되어서 조미료와 같은 그런 구실과 기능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소금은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대에 생선을 비롯해서 썩기 쉬운 음식물에 소금을 쳐서 보호했습니다. 소금은 음식물이 변질되거나 부패하는 것을 막아주죠. 몸에 생긴 상처도 소독해주고 아물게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세상은 뿌리 깊은 죄성 때문에 항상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어느 곳에 가든지 이 썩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할 뿐더러 적극적으로 아물게 하는 소금의 기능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소금의 본질은 짠맛을 내는 염기, 염화 나트륨 성분에 있습니다. 염기를 상실한 소금은 소금이라고 할 수 없죠. 그래서 예수님도 짠맛을 상실한 소금은 아무 쓸데없어 사람이 밟고 지나간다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흥미로운 사실은 소금 그 자체로는 염기를 잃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아무리 망치로 부수고 맷돌로 간다고 할지라도 소금 성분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 소금이 짠맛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물에 섞여서 희석될 때죠. 더욱더 많은 물에 용해될수록 소금은 더 녹아져서 짠맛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그 유명한 산상수훈 전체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기독교인의 정체성에 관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요약해주는 비유가 바로 소금 비유가 아니겠습니까? 예수께서 이 소금 비유를 통해 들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기독교 정체성이 혹시 약화되는 것은 아닐까, 상실되는 것은 아닐까, 그것을 경계하시는 말씀입니다. 짠맛 잃은 소금을 말씀하실 때에도 소금이 엄청난 양의 물에 희석되어 소금기를 다 잃어버리고 짠물인지 맹물인지 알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세속 문화에 흡수되고 동화되어서 기독교 정체성을 상실한 상태를 염두에 두셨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산상수훈에서 가르치고 분부하신 소중한 교훈들을 잃어버린 채 세속 문화에 녹아들어가 크리스찬인지 아닌지 분간할 수 없는 모호한 상태를 경계하신 것이죠. 예수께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실 때 소금의 본질적인 성분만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너희는 속이 소금처럼 요긴한 존재다, 없어서는 안 될 엘리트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 소금 자체의 요긴함이 아닌 세상에서 구체적으로 쓰이는 용도와 적용이 초점입니다. 소금의 가치는 음식물에 쓰이든지 부패를 막고 상처를 아물게 쓰이든지 간에 구체적인 적용에서 드러납니다. 소금 자체가 아무리 소중해도 적용되지 않고 쓰임받지 않는 소금은 볼품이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세상에 나가 소금처럼 녹아지기를 원하십니다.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소금은 작고 모양도 볼품이 없죠. 하지만 부서지고 녹아질 때 놀라운 효력을 발휘합니다. 소금이 아름답고 유용한 것은 자신을 남김없이 용해하는 데 있죠. 오늘 이 새벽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세상 곳곳에 흩어져 소금처럼 녹아져 세상을 좀 더 깨끗하게 만들고 맛이 나게 만들고 세상을 썩지 않게 또 아물게 하는 그런 소금의 기능을 톡톡히 하는 복된 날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 올립니다.
자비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어떤 부연 설명도 없이 단언적으로 이 말씀하신 것은 세상에 나가 소금처럼 살라고 하시는 명령법인 줄로 믿습니다. 소금이 참으로 볼품없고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어느 곳에 들어가 흡수되고 용해되면 놀라운 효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오늘 하루 우리가 세상에 스며들어가 이 더러운 세상을 정결하게 만들며 맛없는 세상을 조미료 역할을 해서 맛나게 만들며 썩어가는 세상을 썩지 않게 하며 아물게 하는 소금의 기능을 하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해 주실 때 이 모든 일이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오늘 한날도 주님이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곳곳에 소금처럼 녹아자 저 소금의 기능을 충분히 하여서 정말 이 세상이 좀 더 사람 살만한 세상이 되게 만들고 우리 예수님 그토록 원하셨던 사랑과 정의, 평화와 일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건설을 위하여 기여하며 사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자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